팍팍 좀 더 빠르게 해야지. 팍팍팍팍 좀 더 빨라야 되겠지, 그지? 손날 붙여, 손바닥. 이것까지 다 붙이, 이것까지 붙이면 없어 보이니까. 아, 그. 어디야? 열로 가야 돼? 가자. 하나, 둘, 셋.
한식 오늘이 마지막인가?
맞아요.
한식 먹어야겠다 오늘.
네, 오늘 한식. 어제 저 사실 라면 먹고 싶어요. 저희는 호치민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승하러 왔습니다. 저희 어디로 가고 있나요?
뭐야?
가보겠습니다. 출발! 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저 이제 오셔가지고 저희 맞이해줬습니다.
저희는 2층으로 배정을 받아서 208호로 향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오, 오, 쾌적한데요, 방? 근데 제가 너무 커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이 뵈면서 같이
네. 아, 그럼 위아래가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친구분들 되게 친해 보이셔서 친구 같아가지고.
위아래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여기서 정해야 돼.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
아, 제가 위로하겠습니다.
아, 좀 부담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 혹시 없으신가요?
이만큼 대접을 해주신 만큼 내일도 오늘도 마지막 최후 연습 또 있는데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Follow follow me. <laughs> 여기가 어디죠?
Bên Cassilat ơi, chú ý giùm anh nè, hết cái tiết mục này là tới mình.
여기가 저희 메인 무대 공연장입니다.
아, 그 부스는 어디죠?
Tại vì mấy bạn này sẽ lên chứ không có đụng tiếng nhau.
배틀 공연하는 곳. 아, 지금 저기 매트 깔고 있는 곳인가요? 아.
Dứt người ta chạy xuống là mình chạy ra liền. Ok, rồi quỳ xuống là mở nhạc.
대표 과장님, 지금 어떤 거 준비 중이신 거예요?
네. 이제 메인 공연이 7시여가지고 제 3시부터 부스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였으면 하시는데 어떠신가요?
열심히 잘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부상투혼.
이분이.
공연하는 팀은 아니고요. 제가 본 직업은.